안녕하세요, 독자님들. 미래에셋증권에서 재밌는 데이터가 나왔는데요. 최근 한 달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 투자자들이 뭘 샀는지 공개했어요. 순매수 일 위는 에스케이텔레콤이에요. 요즘 증시가 사, 오 퍼센트씩 급등 급락을 반복하고 있잖아요. 이런 변동성장에서 고수들은 통신주를 주목한 거예요. 통신사업이 실적 변동성이 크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보는 거죠. 에스케이텔레콤이 오전에만 구 점 일 퍼센트 올라서 팔만 오천백 원에 거래됐거든요. 상승세가 꽤 강했어요. 근데 단순히 통신주라서 산 건 아니에요. 에이아이 기대감도 크게 작용했어요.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천이십삼 년에 앤트로픽에 약 천삼백억 원을 투자했거든요. 앤트로픽이 에이아이 모델 클로드를 만든 회사인데요. 최근 앤트로픽이 사백삼십조 원 규모의 자금을 조달하면서 기업 가치를 오백오조 원으로 인정받았어요. 에스케이텔레콤이 이 회사랑 협업해서 국내 비투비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각에서는 에스케이텔레콤을 통신주가 아니라 에이아이주로 분류하기도 해요. 순매수 이 위는 리브스메드예요. 지난해 말 코스닥에 상장한 복강경 수술기구 전문 기업인데요. 주력 제품인 아티센셜이라는 다관절 복강경 수술기구가 있고요. 최근에는 혈관봉합기 아티실을 글로벌 시장에서 상용화하는 성과를 냈어요. 이 회사 매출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평균 칠십이 퍼센트씩 올랐거든요. 기술특례 상장으로 올라왔는데 시가총액이 이조 원에 육박해요. 삼 위는 엘지전자예요. 최근 에이아이랑 로보틱스 신사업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자체 에이아이 모델 엑사원을 가정용 로봇이나 산업용 로봇에 적용하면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있어요. 이달 십일 일에는 장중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오르기도 했거든요. 에이아이 기대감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대신증권이 목표 주가를 기존 십사만 원에서 십육만 원으로 올렸는데요. 현재 주가는 십일만 육천사백 원이에요. 아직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본 거죠. 반대로 순매도 상위 종목은 현대차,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순이었어요. 고수들이 대형주에서 차익 실현을 한 모습이에요. 참고로 이 데이터는 미래에셋증권 고객 기준 단순 통계이고요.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닌 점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서울경제 수익률 상위 일 퍼센트 투자자 순매수 종목 소식이었습니다.